자 hd 현대건설기계 어 지금 이제 상승세가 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아직 이게 그렇게 세게 상승한 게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현재 어떤 재료가 이제 시장에 풀려 있는지 대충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센 재료인가 그리고 어떤 모멘텀이 이, 이 모멘텀 자체가 얼마나 오래갈 건지를 제대로 확인을 하시고 우리가 들어가야지 뭐예요 확신이 생겨서 매도를 정확히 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먼저 이 재료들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거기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추가 매수가 대응 전략, 어 이런 이제 분석을 좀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g20 회의에서 우크라 재건을 한번더 부각을 시켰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직접 자기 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23억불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죠? 약한 3조 원 정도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주가 이전에도 크게 한번 들썩거렸다가 이번에 한번더 들썩거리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 테마 형성이 그렇게 심하게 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전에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보다 지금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이 더 높아야 되는데 아직 다른 테마에 어 이제 뭐 로봇이나 뭐 AI 어 이런 쪽 테마에 밀려서 아직 상승을 별로 많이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어 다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하다. 대통령이 G20 세계적인 회의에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 우리나라도 직접 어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이거는 엄청난 제로가 될수 있고, 모멘텀이 상당하다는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인 기업들, 이제, 한 기업당, 어, 1인, 어, 해가지고, 이제 재건 협력단을, 어, 이제 바로 우크라이나로 가게 됩니다. 어, 이제, 같이 동행 한다는 건데, 여기에 또 뭐, 속하지 않더라도, 2차로 또, 지금 현재 1차죠? 2차 협력단으로도, 어, 들어갈 수 있는, 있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또 우리가 봐야 되고 그냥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재료가 제대로 풀렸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 3, 말이 3조원이지 현재는 3조원이지만은 여기서 추가로 더더더 가면은 어떻게 되죠 더큰 금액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가서 더 벌어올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어 수혜 그리고 이거는 뭐 입찰 방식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냥 정부에서 그냥 지정하는 기업들 어 가서 뭐 안에서 또 뭔가 또 자기들끼리 뭐 얘기를 했겠죠. 그거는 우리가 신경쓸 필요 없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돈을 벌수 있냐 없냐 어 그것만 보면 되고 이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의 어 얘들이 입찰이에요. 이 돈을 이제 세계적인 기구에서 돈을 줄 거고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뭐 국채 발행해서또 바로 그 돈을 또 여기 업체들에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 높게 불어도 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이익 면에서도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각을 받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헤드라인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사업이 그물살 된다. 한국만의 어, 틈새시장 공략. 우리나라의 장점 뭐예요? 속도가 빠르죠? 어, 정말 빨라요. 우크라이나 재건이 되면은 빨리빨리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한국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어, 철도, 뭐, 전선, 뭐, 인프라, 이런 거는 한국이 정말로 빨리 하고 좋아요. 시스템도. 또 그만큼 튼튼하고 정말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1년 만에 국무장관이 또한번더 방문한답니다. 테러 반경, 뭐, 재건방안, 뭐, 이런 걸 논의하는데, 또 밑에 보시면은, 이제, MDB라고 있죠. MDB가 뭐냐면은, 이제, 개발은행이에요. 어, 개발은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근데 여기 또 세계적인 자금이 또 들어가겠죠. 거기에 또이 수혜주들에게 돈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도로철도, SOC가 뭐냐면은, 사회 간접 자본입니다. 직접적으로 돈을 바로 투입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기여하는 자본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자본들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도로 뭐 철도 항만 교육 뭐 상하수도 뭐 이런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나라에 정말로 큰 기회가 된다 여기에 전문적인 기업이 우리나라가 세계적이에요 그거 한개 말하고 싶대요 특히 어 가장 뭐 토건도 마찬가지고 건설주 어 기계 뭐 등등 이제 도로 작업하는 그런 일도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재료, 모멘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저는 이제 항상 소통방 이런 거 띄워드리고, 저, 뭐 정보들, 중요 한 뉴스, 뭐 거기에 대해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뭐 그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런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들어가 계신 걸 추천드려요. 제 자랑이 아니라, 한번 오시면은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 만큼 알짜 정보고 정보만 드린 게 아니라 종목도 드리고 뭐 등등 정말 많은 걸 드려요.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현재 시장에 뭐제 소통방만큼 이렇게 모든 걸다 퍼주는 소통방은 없다라고 제가 자, 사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어떤 건지 여러분께 직접 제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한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같이 이렇게 라이 방송한다고 공지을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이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진짜 수익률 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생코도 그렇고 이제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사모의 뭐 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학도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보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하나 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 놨어요. 이렇게. 리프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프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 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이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뭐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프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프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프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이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어, 같이 해보시고 어, 이제 뭐 종목도 같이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라이 방송하면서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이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어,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다 수익 신랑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이제 더 보기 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제 저희와 함께 뭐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싶어 카톡방 아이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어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시고 싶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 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어, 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뭐 재론다 설명 들었으니까 대충 이제 아시겠죠. 어떻게 이제 흘러갈 건지. 금액이 상당하다. 그러면은 HD 현대 건설 같은 경우가 이제 보시면은 지금 현재 60일선에 머물려서 도저히못 올리고 있어요. 만큼 여기가 강한 저항대라고 볼수 있는 거예요. 60일선이 정말로 의미가 있는 이런 이평선이에요. 여기 위에 캔들이 뚫고 가냐, 위에 안착하냐, 아 하냐에 따라서 이 차트가 이렇게 우상향을 그릴지 다시 한번더 횡보로 들어갈지 이게 결정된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로봇에도, 그렇고 지금 다른 테마에 살짝 눌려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가는 거예요, 지금. 금액도 나오고 협력단도 나오고 뭐 등등 나왔는데도 못 간다. 그러면은 아직은 더 행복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살짝 뺄. 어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혹시 물려 계신 분들은 아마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셨을 건데 못 하신 분들은 잠시 아직 하지 마셔라. 조금 더 떨어지면은 그때 추가 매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얼마나? 한 73,000원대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추가 매수 하시고 지금 진입하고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추가로 진입하실 때는 추가 매수가를 한 71,000원에서 73,000원 사이에 한번더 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현재 지금 가격보다 어 저항 때이 폭이 너무 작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좀 기다렸다 들어가지 단 들어갔다 기다렸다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웬만하면은 그래도 7만 천원 구간에는 한번더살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혹은 6만 후반에 어, 추가 매수는 6만 후반에 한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고 추가 매수를 7만 3천 원 밑에 사셔도 되지만은 조금 더 기다렸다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정말 여러분들이 9만 원 이상에 물려있지 않는 이상은 뭐 그렇게까지 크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간에, 어, 이거 지금, 이제, 우리가 볼 때요, 제가 뭐, 여러분께 뭐, 여러가지 설명드리지만 현재 RSI가 항상 저는 중점적으로 봐요. 이게 50위에 일단 있어야지 상승을 할때 제대로 크게 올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서야 50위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살짝 힘을 잠시 뺐다가 힘을 주고 올릴 준비를 하는 시간을 조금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얘한테도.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이틀, 3일 이내로는 이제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오지 싶은데, 떨어질 때는 알아서 올라갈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추가 매수를 꼭 하셔야 된다. 목표는 우리가 얼마까지 가냐? 전 9만 원까지만 딱 보고 어, 나오는 어, 가격 좀 보고 있습니다. 딱 웬만하면 더 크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대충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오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 9만 원까지 올라갈 수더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까지 얘가 못 올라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더 뚫고 가려면은 더큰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나온 건 없어요. 정말로 그때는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끝나야지 올라갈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여기 부딪히고 내려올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9만원 선에서는 매도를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셔라. 그런 건 제가 좀 소통방에다 뭐 괜찮은 종목 알려드리니까 그런 종목 매수하셔도 되고 정말 좋아요. 알겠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좀. 제가 대응 방법, 뭐 추가 매수가 목표가 싹다 설명 드렸어요. 어려운 거 없죠. 상략하고 명료하게 다 말씀 드렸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항상 소통방에 다 말씀 드리니까 웬만하면 소통방 들어가 계시고 아까도 설명 드렸지만은 텔레그램 어, 이거는 웬만하면 꼭 들어가 계세요. 그리고 카톡방에 들어 먼저 그냥 여기 안 들어오고 카톡방 바로 들어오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카톡방에는 이제 말이 많았기 때문에 정보를 저희가 올려 드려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바로 못 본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은꼭 들어와 계신 다음에 카톡방 들어와셔야 된다 텔레그램 요새 주식하는 사람들이 텔레그램 없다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면 될것 같아요 전 여기까지 하고 어 저는 나머지는 텔레그램에서 혹은 소통 방 카카오톡에서 나머지 말씀드리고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